자, 여기 <laughs> 보시면 나 또 사고 쳤다. 나 된장찌개 쏟았어. <laughs> 잠시만. 된장찌개 쏟았는데 어떡하지? <laughs> 일단 된장찌개에 솔솔 풍기는 이곳에서 오늘의 날씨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4월 19일 오늘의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중부지방은 맑겠지만 남부지방에는 오후 한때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낮기온, 최고기온 서울 20도고요. 영동 20도, 충청 23도, 경북에는 24도, 전남에는 23도, 경남 18도, 제주 21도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집중 안 돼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